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오늘도 계속되는 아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사랴 선지자를 통해서 아사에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그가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가 그를 찾으면 만나게 되겠지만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신다. 이 말씀을 들은 아사는 즉시 우상을 제거합니다. 이방 제단을 없애고 산당을 헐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버립니다. 도성마다 퍼져있던 지방의 산당과 분향단을 전면적으로 철폐했습니다. 어머니가 세운 아세라 목상을 부수고 우상을 철저히 제거했습니다. 심지어 그 태후의 자리까지도 폐해버렸죠. 동시에 아사는 여호와를 찾고 율법과 계명을 지키라 명령을 내립니다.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예배하는 성경, 율법 중심의 신앙을 정비하고자 합니다. 그렇게 아사는 종교개혁을 단행합니다. 우상을 물리적으로 제거하고 온 국가에 행정명령을 선포하고 예배를 회복하는 삼중개혁을 실시했던 겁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와 함께하면 그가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아사를 중심으로 우상이 철폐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종교개혁이 이루어져 모든 나라가 하나님과의 관계와 예배를 회복했습니다. 그러자 온 땅에 평화가 찾아왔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어 하나님과 함께하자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평화와 안정이 찾아왔던 겁니다. 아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곧장 우상숭배를 철폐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있지는 않은지를 돌아보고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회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스가랴 1장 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했던 우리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회복하여 내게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돌아가 그 은혜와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했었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회개하여 주님께 돌아가 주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고 주님의 은혜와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